오늘은 조금 특별한 자리에 다녀왔습니다. 바로 비거너리와 부토가 함께 준비한 다이닝 행사예요. 채식주의를 넘어 환경과 동물 보호의 가치를 담은 비거너리, 그리고 비건 지향 레스토랑 부토의 임희원 셰프가 만나 한 달만 경험할 수 있는 협업 메뉴를 선보였습니다. 행사 장소는 한남동의 부토. 아담하지만 세심하게 꾸며진 공간은 비건 코스 요리를 즐기기에 더없이 잘 어울렸습니다.
이 비거너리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셨어요. 근데 단순히 처음에는 그냥 협업이어서 그냥 뭐 별거 없겠지 했는데 너무 열심히 막 이런 되게 생물학적 뭐 이런 화학적으로 접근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생물학과 출신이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게 너무 감명을 받아서 저도 그냥 제가 가지고 있던 음식에서 좀 변형해서 할 수 있는데 작업을 하면서 뭔가 그 성분이라든지 이게 왜 좋은지를 알면서 이렇게 음식을 이번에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너무 이쁘게 메뉴판이 있는데 저의 이제 시그니처 디시인 이제 vegetarian 사시미 이제 준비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저희가 콜라보로 이제 메인으로 만드는 메뉴가 이제 비거너리 가스파초예요. 그래서 드셔보시면 이 제품 다 드셔보셨죠? 네. 그래서 또 이게 뭐지? 뭔가의 연결성이 있을 겁니다. 근데 순수하게 자연에서 오는 맛으로만 채웠기 때문에 그냥 제품을 드시면서 이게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 정말 자연에서 가지고 온 맛이라는 걸 느낄 수 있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aste of Summer 같은 경우는 이제 여름이 끝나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거 작업할 때는 한참 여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약간 콩국을 좀 더, 네, 이건 안녕하세요. 네, 괜찮습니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직접 편해서 들어갔습니다. 네. 어려운 자리는 아니니까. 네. 그래서 준비했고, 그다음에 메인으로는 이제 비건 플레이그라운드라고 해서 이제 땅에서 나는 이제 이런 모든 채소라든지 우리가 삶에 있어서 다 땅에서 시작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땅에서 나는 이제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메인으로 준비했습니다. 하여튼 편하게 즐겁게 즐기는 것만큼 미모를 아름답게 하는 방법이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편하게 즐겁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메뉴 하나하나가 놀라웠어요. 단순히 고기를 대체한 요리가 아니라 재료 본연의 맛과 질감을 살려낸 요리였죠. 무엇보다 이 자리는 단순한 브랜드 행사가 아니었어요. 비건을 선택하고 더 나은 문화를 함께 만들어 가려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소중한 자리였습니다. 비건 라이프스타일이 단순한 취향을 넘어 환경과 동물 그리고 나의 삶을 바꾸는 선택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경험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맛있고 따뜻한 가치의 만남이었어요. 앞으로도 이런 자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비건 일상과 문화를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